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 네. 잘 지냈어요? 어, 말 아닌데 끄덕끄덕만 해주세요. 좋아요. 네. 지난주 말씀대로 우리 마른 뼈가 살아나듯이 우리 친구들의 삶이 영혼이 살아나는 한 주 보냈어요? 그것도 끄덕끄덕? 끄덕끄덕 안 하는데 이거는? 네. <laughs> 자, 어, 지난주에 전도사님 이제 지난주 시작했잖아요. 우리 선포하기로. 근데 어, 토요일까지 아무도 없어. <laughs> 안 올려줘. 그래서 아, 주님 어떻게 하죠? 아이, 아이들이 영을 살리기 위해서 선포를 해야 되는데 안 합니다, 주님. 제가 강제로 시킬 수도 없고요. 그렇다고 뭐 상품을 덜기, 더 걸기에는 마치 상품 받으려고 하는 것 같아서 제 마음에 걸립니다 하고 있는데 갑자기 밤에 이렇게 갑자기 툭툭툭 올라오더라고요. 자, 너무 좋았어요. <laughs> 우리 친구들이 이번 주에도 또 선포를 하나님께 꼭 드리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을 보니까 애굽을 떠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이르렀어요. 그때 이제 이야기예요. 가나안 땅을 이르렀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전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가나안 땅이라고 하면 발음 잘해야 돼요. 가난한 땅이 아니라 가나안 땅이에요. 전도사님은 계속 어렸을 때 가나안 땅인데 가나안 땅인데 가난한 땅이라고 들은 거예요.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그래서 아니 젖과 꿀이 흐르고 먹을 것이 많다는데 왜 가난한 땅이야 이름이? 이렇게 들었는데 자, 자 발음 잘해야 돼요. 저, 가나안 땅이에요. 이제 성경에 적혀있기를 가나안 땅은 어떤 곳이냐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기름진 땅, 이제 농사를 지으면 농작물이 굉장히 뭐 포도가 우리가 원래 한 송이가 이 정도였으면 이만하게 큰 송이가 열릴 정도로 좋은 땅이었어요. 농작물이 아주 잘 자라는 좋은 땅이었어요. 이제 그런 땅을 들어가기 위해서 십삼, 십삼 장 이 절의 말씀을 보니까 열두 지파에서 한 사람씩 뽑은 거예요. 한 지파씩 한 지파에서 엘리트들을 한 명씩 뽑기 시작했어요. 이 사람이라면 정탐하러 가도 돼. 이 사람이라면 잘 판단하고 올 거야. 잘 가서 보고 올 거야 하는 사람들을 이제 한 명씩 뽑으니까 열두 지파에서 열두 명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십 일 동안 정탐을 하고 들어왔는데 가나안 땅을 보니까 십삼 절 이십팔 절에 어떠했냐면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강하고 성읍, 성벽이 견고하고 클 뿐 아니라 거기는 아낙자손을 보았다고 했어요. 여기서 이제 아낙자손은 어, 거의 골리앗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키가 크고 몸집이 큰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정탐을 하고 돌아와 보니까 사십 일 동안 보고 오니까 그 사람들이 이제 열두 명의 정탐꾼들이 말하는 거예요. 말하기를 어떻게 말하냐면 삼십일 절 말씀.
어, 잠시만요. 아, 선생님 이거 잘못 만들었나 보다. 네, 그냥 예, 그 해주세요. 우리는 가나안 사람, 가나안 땅 사람들을 이길 수 없습니다. 이들은 우리보다 몸집이 크고 힘이 세기 때문에 우리보다 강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걸 조금 더 어떻게 쉽게 얘기할까? 어, 그래. 지민아 좋다. 너야. 너가 당첨됐어. 지민이가 전도사님이 교회 오자마자 수련회 가자마자 전도사님 봐서 제일 먼저 했던 게 뭐냐면, 전도사님 팔씨름 잘해요? 전도사님 팔씨름 저랑 한번 해봐요. 아, 제가 질 것 같은데 한번 해봐요. 막 약간 자신 있는 눈빛이었어요. 근데 전도사님 해보니까 힘이 너무 센 거야. 근데 자, 그런 팔씨름을 좋아하는 지민이가 이제 버드내 중학교 대표로 나온 거예요. 각 학교마다 대표로 나왔어 이제. 어, 그래서 시름대회 나, 팔씨름 대회 나갔는데 이제 결승전에 올라왔습니다. 옆 동네에 있는 태평중학교 대표만 이기면 돼. 그래서 그 태평중학교 대표는 어떤 사람일까 하고서 이제 지민이가 학교 가서 몰래 보는 거야. 이제 딱 보고 있는데, 아, 제가 그 태평중학교 대표래. 보니까 어? 당황스러운 거야. 왜? 얘가 중학생이야? 얘가 중학교 삼 학년, 이 학년이 맞는 거야? 보니까 그럴 정도로 몸이 좋고 키가 큰 거예요. 어, 여기서 제일 몸 좋은 우리 이주복 선생님보다 몸이 좋아. 말이 돼요? 이제 그런 사람을 보고 왔어. 어? 이제 이것만, 이, 이 결승만 이기면 우승인데 그 우승 후보가 어, 이주복 선생님보다 몸이 좋아. 지금 어떨 것 같아? 그런 사람은 팔씨름 해야 돼, 지금. 이주복 선생님 팔씨름 해봤어? 해봤어? 어땠어? 약해? 오, 너가 약해? 선생님 약해? 아, 이건 예상의 답인데? 역시 자신감이 충만해요. 좋아요. 자, 근데 우리 지금 생각해봐요. 갔더니 이주복 선생님 몸이 좋은 어, 친구가 중학교 삼 학년이래. 어때요? 팔씨름 이길 수 있겠어요? 처음부터? 어, 팔씨름 제가 기다려져? 이야, 드디어 내가 지는 날이 다가오는구나 이러면서 막 기다려져요? 아니죠, 아니죠. 두려울 거예요. 이미 승패가 정해져 있다는 것 같아요. 아, 큰일 났다. 이제 난 졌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벌써부터 포기하고 싶을 것 같아요. 이런 상황들에서 사람들이 절망하듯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절망하는 거예요. 지금 열 명의 정탐꾼들의 상태가 이랬어요. 갔다 와보니까 이길 수가 없다. 이 사람들 우리가 어떻게 이깁니까? 라고 이야기하면서 두려움이 생겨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어, 십사 절 이 장, 아니, 십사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니까 온 백성이 통곡하면서 이제 원망하는 거예요. 차라리 우리가 애굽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왜 하나님 우리 애굽에서 끌어내셔서 왜 광야에서 우리를 보내셔서 우리를 여기서 죽게 만듭니까? 차라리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 가나안까지 와서 왜 우리를 죽게 만들려고 하십니까? 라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예요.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 구원해 주신 분이 누구죠? 모세를 사용해서 노예 생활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을 끌어내 주신 분 누구예요? 하나님. 광야에서 목말라 죽게 생겼는데 물 나오게 하시고 만나 메추라기 내려주신 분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근데 지금 하나님 기억 안 나는 거예요. 하나님 원망의 상, 상태인 거예요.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이제 아, 우리를 칼에 쓰러지게 하려는구나. 내 아내와 내 자식들이 잡혀가게 하려는구나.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는 게 낫겠다. 차라리 애굽에 노예를 하는 게 낫겠다. 이렇게 원망하며 불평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습을 전사님이 이렇게 묵상해 봤어요. 이 모습에 대해서 어렸을 때는 이 말씀을 드리면 아유, 이스라엘 백성 믿음 없는 것들, 나쁜 것들, 하나님을 원망해? 아유, 그러면 안 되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 상황을 묵상해 보니까 너무 현실적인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우리가 입으로 이야기하지만, 계시다고 존재를 의식하지만 결국 문제에 부딪혔을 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의심하는 우리의 삶과 똑같은 거예요. 안 그래요? 이 상황 닥쳤을 때 지금 아까 전사님 팔씨름에 비교했는데 어, 대회는 지면 다음에 또 나가면 돼요. 근데 여기서 전쟁에서 지면 죽어요. 다음이 없어요. 전쟁에서 지면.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이 막상 닥치니까 절망하는 모습이 우리의 삶과 똑같은 거예요. 다시 말씀을 들어가 볼게요. 그런데 이제 절망하던 열 명의 정탐꾼과 많은 사람들이 이제 있었는데 그거에 반대되게 오히려 할 수 있다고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두 사람인데 이거 맞추면 전사님이 바나나 우유 기프티콘 나갑니다. 누굴까요? 누굴까요? 아, 어, 또. 어? 어? 뭐라고? 아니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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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갈게. 알렙. 알렙. 갈렙. 좋아요. 자, 진이한테 나갈게요. 자, 여호수아와 갈렙이 있었습니다. 그들, 그 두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제 민수기 십사 장 구 절 말씀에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다. 먹이. 뭐라고요? 먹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우리가 강해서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그들을 우리의 먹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선포할 수 있겠어요? 지민아, 선포할 수 있겠어? 그 유주 목사님보다 몸 좋은 딱 그 친구한테 가서 넌 나의 먹이야 얘기할 수 있겠어? 와, 좋아요. 자, <laughs> 어, 예상되지 않은 반응들이 계속 나와서 당황스러운데, 자, 하여튼 그래요. 자, 그래서 먹이라고 하는 거, 이렇게 자신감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잘나서 나의 교만으로 먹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할 수 있다라고 여호수아 갈렙이 선포하는 거예요. 자, 이 모든 상황을 이제 보셨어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어이없었을까요? 애굽에서 구출해줬지, 광야에서 목마르다 배고프다 땡깡 부릴 때, 어? 앞에 바다 막혀있다고 찡찡대고 있을 때 물도 갈라주시고 막 이런 거 다 해주셨는데 결국 또, 또 불평이야 맨날. 근데 이런 모습을 보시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십사 절 이십팔 절에 말씀하신 거예요. 그들에게 얘기를 내가 이제 맹세할게. 이 앞에는, 이 앞에 있는 구절에는 내가 도저히 못 참겠다. 언제까지 이걸 내가 지켜보고 있어야 돼? 나 하나님 여호와가 언제까지 너희들의 불평을 받고 있어야 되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맹세할게. 내 말이, 너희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이루어지게 해줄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십구 절 아까 차라리 광야에서 죽는 것이 낫겠다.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겠다라고 이렇게 고백, 고백이 아니라 불평했었죠. 그런 것처럼 너희 광야에서 죽고 싶다 그랬지? 광야에서 죽게 해줄게. 너희 평생에 광야에서 살다 죽게 할 거야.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살게 됩니다. 그래서 사십 년 동안 살면서 그 불평했던 일 세대들, 어른들은 죽고 이제 여호수아와 갈렙은 사십 년 뒤에 그 세대들이 다음 세대, 이 세대들, 자식들과 함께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말씀 마칠 거예요. 정리하고 정리할 건데 중요한데, 세상의 진리가 무엇일까요? 세상에서 말하는 진리. 예, 사람들이 말하는 진리와 그런 것들 정답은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거예요. 우리 개개인이 부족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많은 선, 대다수가 다수의 의견을 따라가는 게 진리라고 이야기합니다. 보면 그랬던 것처럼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오니까 열두 명 중에 열 명이 불가능하다고 얘기하니까 그 열 명의 의견, 다수의 의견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큰일 났다고 걱정하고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우리 친구 여기서 자, 여기 모든 친구들이 다 선생님들까지 다 yes라고 얘기했어. 근데 갑자기 실비야 너 no라고 할 수 있어? 왜? 눈치 보이지? 괜히 나 혼자 저 no하는 사람 있습니까? 이러고 있을 것 같아. 손 올리려다가 자, 사람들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눈치 보이려니까, 대중이 보이니까, 그리고 대중들이 선택하는 게 정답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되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호수아 갈렙은 달랐어요. 다시 말씀 십사 장 팔 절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그 땅을 우리에게 줄 수, 주신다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불평, 불만, 현상, 보이는 것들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여호수아 갈렙의 오늘 믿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겠다. 백 명이든 천 명이든 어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선택이 그것이 진리가 아니라 오직 진리는 하나님 말씀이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만이 우리가 따라야 된다. 이렇게 확실함이 있었기 때문에 선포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들은 우리의 먹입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들의 우리 먹입니다라고 이야기할 때 사람들이 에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본 게 아니었어요. 어떤 상황이었냐면 십사 장 십 절 말씀을 보니까 그들을 돌려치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불가능하다고 얘기하는데 이 둘만 가능하다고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돌로 쳐 죽이려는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선포한 거예요. 할 수 있습니다. 그 땅 들어갈 수 있습니다. 라고 여호수아 갈렙은 이야기했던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겠어요? 오, 좋아요. 자, 할 수 있겠어요? 그죠? 약간 머리는 전사님이 물어보면 할 수 있다고는 해야 되는데 마음을 생각해보니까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전사님 물어보면 끄덕끄덕은 해줘야겠지? 약간 이런 지금 이런 골, 고민의 가운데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전사님이 이야기할게요. 여러분 못해요. 네, 전사님도 못해요. 그러면 전사님 하지도 못하고 왜 물어봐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정확히는 우리의 힘으로 못한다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다짐하고 내가 아무리 용감하고 그렇더라도 현실에 닥치니까 두려움에 떠는 모습이 우리의 삶이기 때문에 우리의 힘으로 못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호수아 갈렙이 할 수 있었던 건 하나님께서 주신 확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기 때문에 그 믿음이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확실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혹시 이번 주 어젯밤에 누구들 선포하면서 어떤 마음이었어요? 어떤 마음이었어요? 얘기해볼 친구 있어요 혹시? 어, 그래서 혹시 전도사님이 안 하면 슬퍼하니까 약간 이런 마음이었어요? <laughs> 자, 그런 마음. 근데 읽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녹음 기능 누구나 켤 수 있고요. 글 읽을 수 있는 사람이라면, 앞에 볼 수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 영을 살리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못한다는 거예요. 내가 백 번, 천 번, 만 번을 읽어도 내가 내 영 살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살려주셔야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선포할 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기 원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믿음 주셔야 돼요. 그냥 내가 읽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냥 몇 절 몇 절 말씀 아멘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때 하나님, 제가 이 말씀이 제 삶에 이루어지게 하셔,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제가 그 말씀이 그 말씀을 읽고 선포할 때 그 말씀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건 마음밖에 없어요. 이 행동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간절한 마음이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읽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읽기 전에 하나님, 제가 이제 선포를 할 건데 비록 한 구절밖에 안 되지만 이 말씀이 제 삶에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아멘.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아멘.
라고 기도하면서 선포하는 거예요. 이로써 다시 시작해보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선포할 때 우리 친구들 영이 회복되고, 아직 영이 회복된다는 게 뭔지 모르겠죠? 전사님도 <laughs> 잘 몰랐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주시면 이해가 되더라고요. 전사님이 아무리 말로 설명하려고 뭘 하려고 해도 설명할 수가 없는 단계예요. 그 영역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전사님 전할 수 있는 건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찾으세요. 왜? 찾았으니 하나님께서 주시더라고요. 그건 알려줄 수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밖에 전사님이 이야기할 수 없어요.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께 간절히 선포할 때, 나아갈 때 여호수아 갈렙처럼 확실한 믿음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 모이게 하시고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한 믿음이 여호수아 갈렙처럼 단단해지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을 신뢰하고 확실한 믿음을 갖기 원합니다.
아멘.
모두가 아니라고 안 된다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께서 되신다고 하셨기에 된다고 선포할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의 말씀이 오직 진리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의심과 흔들림이 없, 없도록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다시 선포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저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그 말씀이 실현되리라는 믿음을 주시고 확신을 가지고 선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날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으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도 한 주도 승리하면서
화이팅!